서로 피가 갈렸고 백핑이 찍히는데 무시해줍니다. 탑은 약간 에고가 있어야 돼요. 렌즈 돌려서 부시 먹어주고 암베사 아래쪽에 보였죠? 버섯 깔아주고 이제 뭘 해줘야 되느냐, 왔다 갔다를 해줘야 됩니다. 은신해주고 암베사 거리 멀어졌을 때 실명, 다시 은신, 공으로 들어오겠죠. 근데 은신이 됩니다. 최대한 맞아주고 빼방패로 버섯 밟게 한 다음에 실명, 직공 터트려주면 컷! 이건 깨알 팁인데 버섯을 밟게 하는 방법 알려주겠습니다. 오른쪽 모서리로 가줍니다. 부시 쪽에 버섯을 박아놨죠. 이렇게 압력을 가해주면은 암베사는 도망치겠죠. 부시 쪽으로 말이죠. 그럼 버섯을 밟습니다. 때려주고 도망치려고 하지만 버섯이 또 있죠. 암베사 컷!